영화는 한 남자가 신문받는 장면부터 시작합니다.
吉林省アリウ県明道村出身。間違いないか。
はい。
남자 이름은 히라노마 도주. 그는 왜 신문을 받고 있는 것일까요?
야, 동주야.
히라노마 도주의 진짜 이름은 시인 윤동주입니다. 영화의 배경이 되는 간도 명동촌은 명동교회를 중심으로 민족주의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1920년 일제는 간도의 독립군들을 토벌하였고 명동촌 주민들도 많은 피해를 입었죠. 이때 급격히 커진 공산주의가 명동촌 주민들에게 영향을 주었습니다. 기독교가 일제로부터 명동촌 주민들을 지켜주지 못했기 때문에 몽규와 몽규의 아버지는 교회와 학교를 분리시켜야 한다고 주장했던 것입니다. 몽규가 동주에게 준 정지용 시집은 1935년 10월에 간행되었는데 몽규가 신춘문예에서 당선된 이날은 1934년 12월로 날짜가 조금 다릅니다. 실제로 동주는 1936년 3월 정지용 시집에 자신의 이름을 적었습니다. 그날 밤 몽규가 백석 시집 사슴을 꺼내드는데 동주가 쓰고 있는 시 내일은 없다는 1934년에 쓰여졌습니다. 사실 시집 사슴은 1936년 1월에 출판되었죠. 소설 흑 무정으로 잘 알려진 이광수는 본래 독립운동가였지만 1920년대 생활고와 임시정부의 파벌 다툼으로 조선의 독립이 힘들다고 판단, 조선으로 귀국하고 1930년대부터 조금씩 친일의 길을 가게 됩니다. 명희조 선생은 동경제대 졸업 후 젊은 독립운동가를 키우기 위해 간도로 오게 됩니다. 실제로 명희조 선생의 민족주의 교육으로 몽규가 독립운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형님은 중국으로 간다. 전 세계 인민을 하나로!
사회운동가였던 문익환 목사도 몽규, 동주와 같이 명동촌에서 자랐지만 영화 초반에만 잠깐 등장하게 됩니다.
우리 이환이는 신학대로 갈 거고. 흰 그림자.
이 장면에서 나오는 흰 그림자는 동주가 일본 유학을 갔을 때 쓰여졌습니다. 몽규는 김구를 만나 군사훈련을 받기 위해 중국으로 갔지만 당시 임정은 분열되고 있었고 일제의 압박으로 김구는 군관학교를 제대로 운영하지 못했습니다. 실제로 몽규는 김구와의 만남에서 큰 소득을 얻지 못하고 남경으로 떠나 이웅 일파를 만나게 됩니다. 장개석을 방해하려던 이웅이 일제의 앞잡이라는 이유로 동료들에게 암살당하고 영화처럼 몽규가 직접 이웅을 죽였는지는 알 수 없으나 이후 몽규는 일본 경찰에게 체포되어 귀국하게 됩니다.
당시 일제는 만주사변을 시작으로 점차 대륙으로 넘어오고 있었고 장개석은 일본에게 반격하기는커녕 공산당을 때려잡기 바빴습니다. 시 새로운 길은 연희 전문학교 입학하고 한 달이 지난 후에 쓰였는데 한글학자 최현배 교수를 좋아했던 동주가 순 우리말로 쓴 시였습니다.
나의 길, 새로운 길.
이 정도 글자 주면은 얼굴 완전 개박살 났다 이거.
너무 이쁜 여진은 이야기의 흐름을 도와준 가상의 인물입니다.
개박살난 이여진이야.
동주를 정지용 선생과 만나게 해준 실제 인물은 은진중학교 1년 선배인 라사행 목사입니다. 정지용 선생은 일제의 강요로 쓴 이토를 마지막으로 절필하고 해방 이후 동주의 유고시집의 서문을 쓰게 됩니다. 직접 쓴 서문에서 정지용 선생이 동주를 어떻게 생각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정지용 선생 역을 맡은 문성근 배우는 영화 초반에만 등장한 문익환 목사의 아들입니다. 연희 전문학교는 일제강점기에도 민족주의 학풍을 주도했지만 일제의 탄압 대상이 됩니다. 광복 이후 연희대학교로 승격되고 세브란스 의대와 통합되어 지금의 연세대학교가 되었습니다. 영화에선 연희 전문 졸업 전에 중경으로 떠난 몽규는 임정에서 군사 자금을 모으다 잡혀 웅기경찰서로 동주와 면회를 가는데 실제로는 과거 명희조 선생의 소개로 김구를 만나러 중국으로 갔다 체포되어 강제 귀국된 적이 있지만 이 일은 연희 전문 입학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영화처럼 연희 전문학교 졸업 전 충칭으로 간 기록은 없습니다. 계몽운동가였던 윤치호 선생은 독립을 위해 노력했으나 일제강점기에는 결국 변절하여 친일파가 되었습니다. 조선이 일제의 식민지가 된 것은 무지한 조선은 소생할 기회를 스스로 걷어찬 것으로 당연하다고 생각했죠. 당연히 민중의 평가는 최악이었습니다. 윤치호 선생이 연희 전문학교의 교장으로 취임하자 일제가 연전을 빼앗기 전 징검다리 역할을 할 거라 예상했죠.
윤치호가 교장으로 간다더군. 일본인 교장으로 넘어가는 징검다리겠지.
이후 실제로 최초의 일본인 교장이 부임하게 됩니다. 다카마스 교수는 일본 군국주의를 반대했던 실존 인물로 자신의 형편도 힘든데 어려운 학생들을 도우며 일제의 감시를 받다 굶어 죽었다고 합니다. 일본에서 영어로 번역한 이후 영국 출판사에서 시를 발표하는 것은 전쟁 시기 적국의 출판사와 우편물을 교신한다는 것으로 현실성이 조금 떨어지는 영화상의 설정입니다. 동주를 도와주는 풍이 또한 여진처럼 이야기의 흐름을 도와준 가상의 인물입니다.
일제는 1937년 중일전쟁부터 1941년에 시작된 태평양전쟁으로 군수 물자, 전투원 부족 현상이 심각했습니다. 이전까지 식민지 출신들은 믿을 수 없다 판단하여 병사로 뽑지 않았는데 조선인 징집령은 일제가 패망의 길을 가고 있음을 의미했습니다.
그냥 끌려갈 거냐? 조선인 유학생들 규합하자.
이 대사가 소극적이었던 윤동주가 감정적으로 행동한 듯 보이지만 실제 윤동주 시인의 성격과 유사한 대사입니다.
조선인 학생들에 대한 징집령이 내려졌다.
1933년 교토 내 조선인에 대한 징집령이 떨어졌습니다. 많은 조선인들이 전쟁으로 끌려가는 걸 싫어했지만 몽규는 과거 임시정부에서 겪은 독립을 위한 군사력의 부족함을 느꼈고 오히려 일본의 징집령을 이용하여 독립군의 전력을 높이고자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계획이 발각되자 몽규를 포함 동주와 관련자들이 체포되고 이는 재교토 조선인 학생 민족주의 그룹 사건으로 기록되었죠. 여기서 몽규가 이야기하는
인류가 인류를 억압하지 못하고 국가가 또 다른 국가를 수탈하지 못하게 몸을 날리는 것이다.
의열단의 선언문인 조선혁명선언에서도 비슷한 문장을 볼 수 있습니다. 몽규가 독립운동을 임하는 마음가짐을 엿볼 수 있는 대사입니다.
인생은 살기 어렵다는데 시가 이렇게 쉽게 쓰여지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다.
이 시는 동주가 체포되기 1년 전에 쓰여졌습니다.
광복군 총사령부로부터 일본군 탈영병 중 광복군으로 합류한 조선인 학생들의 정보가 들어왔다. 100여 명의 탈영병들이 우리 광복군으로 합류했다는 소식이야.
실제로 한국광복군 총사령관 지청전 장군과 사회운동가 장준하 선생은 일본군 탈영 후 독립군으로 합류한 케이스였습니다. 정확한 수를 파악할 수 없지만 일본군을 탈영해 행방불명 처리된 조선인들은 16만 148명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 만주에는 200만 명이 넘는 우리 동포들이 있고 그중 30만 명은 당장 우리 광복군으로 투입될 계획이다.
실제 한국 광복군의 병력은 339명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지금 도쿄는 미군의 폭격을 눈뜬 장님처럼 받고 있고
1943년 이후부터 미 공군은 일본 본토에 폭격할 수 있었는데 이미 일본은 미군을 막을 수 있는 장비와 연료는 물론 병력도 부족하여 그들을 효과적으로 막지 못했고 실제로 일본인들에게 미군의 폭격은 평범한 일상이었습니다.
일본 해군은 미드웨이 해전에서 주력 항모 4척을 잃었어.
미드웨이 해전 이후로 일본의 본격적인 작전은 멈추게 되고 전세는 미국이 유리한 쪽으로 가게 됩니다.
소련의 선전포고도 우리 눈앞으로 다가왔다.
실제로는 일본이 원폭을 맞고 이틀 뒤 일본 패망 일주 전 소련은 일본한테 급하게 선전포를 하여 신뢰를 얻어갔습니다.
영화에서는 동주의 시신을 동주와 몽규의 아버지가 확인하는데, 사실은 시체를 가져가라는 사망 통지서를 받고 동주의 아버지가 신경에 들러 그곳에 있던 당숙 윤영춘 선생과 함께 동주의 시신을 가지러 일본에 가게 됩니다. 형사는 문명국의 합법적 절차라며 조작되고 부풀려진 사건을 몽규와 동주에게 인정하라 압박합니다. 이때 몽규는 일제에 조작된 내용을 이루지 못했음을 한탄하며 서명하게 되고, 동주는 몽규의 그림자처럼 따라가기만 했음을 부끄러워하며 서명하지 못합니다. 실제로는 둘 모두 독립에 대한 열망과 대책, 소신을 재판장에서 의연하고 당당하게 쏟아놓았다고 합니다. 자신의 뜻한 바를 이루지 못한 독립투사 몽규와 그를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며 동시에 시인이 되기를 바랬던 동주, 그 둘이 죽고 5개월 뒤 일본은 패망하고 조선은 광복을 맞게 됩니다.